안녕하세요. 오늘은 위장의 허실을 판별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수지침에서 위기맥은 새끼손가락 손바닥 쪽에서 이 바깥쪽 라인에 흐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손톱 이 라인에 따라서 흐름이 있다고 보고 그것이 손바닥 쪽에서 연장돼서 이 바깥쪽 라인으로 이렇게 흘러가는데, 우리가 은색 금속을 들었을 때 이 위기맥 원혈이 있는 이 자리에서 반응이 있으면 실증으로 위실로 판별하고, 이 금색 금속 막대에서 같은 곳에 반응이 있으면 허증으로, 은색에서는 실증으로, 금색에서는 허증으로 판별합니다. 위장 이곳에 해당이 되고요. 위에 문제가 있을 때 왼손에서 주로 위실맥이 관찰이 되는데요. 그래서 은색 금속을 댔을 때 힘감각이 엄지가 들어 올려지면서 반응을 합니다. 특별한 경우에 오랫동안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위실맥이 나타나지 않고 오른쪽에서 위허맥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일반적으로 먹는 위에 도움되는 약들이 이 위허맥으로 위가 불편하신 분들에서는 약이 잘 듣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서도 이렇게 위실맥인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. 임상에서 왼쪽에서는 위실, 오른쪽에서는 위허가 나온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. 위실맥이 확인됐을 때는 오치 처방으로는 위승방을 쓰게 되고, 위허맥이 나올 때는 위정방을 쓰면 됩니다. 위승방, 위정방은 인터넷에서 찾으시면 금방 찾아서 그 해당되는 혈자리에 플러스 마이너스 자극을 주면 되는데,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치료를 하려고 하는 대상인 나와 또는 그 대상 상대가 위가 허한지 실한지를 은색 금속과 금색 금속을 사용해서 그 기맥의 원혈 자리에 금속을 놓고 힘감각을 사용함으로 그것이 실증인지 허증인지를 판별할 수 있고, 그것이 판별이 된다면 그 이후에는 승방과 정방을 사용하면 그 기맥이 균형 잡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위실, 그래서 위승방 처방을 했다. 그리고 유침을 15분에서 20분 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치료가 끝나고 다시 이곳을 확인해 보면 더 이상 힘감각이 반응하지 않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위기맥에서 위실과 위허를 은색 금속과 금색 금속, 힘감각을 사용함으로 판별한 것을 배웠고, 왼쪽에서는 양실증일 경우에 위승방이 잘 나오고, 오래된 위장 질환일 경우에는 오른손에서 위허, 그래서 위정방 치료가 필요한 신호를 읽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영상 올릴 때마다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